12월 12일 토요일 말씀동무 시작하겠습니다. 역대상 26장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인데 어제는 24개 찬양대가 나왔었죠. 오늘은 문지기들이 나옵니다. 이 예루살렘 성전에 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많이 있는데 그 문을 이제 지키는 사람들이 쭉 나옵니다. 구체적으로 이름이 나오기도 하는데 우선 이 문지기에 대한 이 흐름을 쭉 따라가다 보면 오늘 제목은 성전 문지기도 성직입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따라가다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신 사람들이다. 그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셔가지고 그분들에게 뭘 복을 주시냐면 능력을 주셨습니다. 능력 있는 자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근데 그 능력이 무슨 능력이냐면 직무를 잘하는 능력. 그러니까 성전의 여러 문을 잘 지키는 그런 직임을 주셨는데 하나님이 복 주셨는데 능력을 주셔가지고 그 능력으로 성전 문을 잘 지키도록 해주셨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과시하는 것이 아니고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으시고 성령의 능력을 주시는 이유는 자기를 과시하고 나 이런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에 어디다 쓰시려고 그 능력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맡기신 일을 하라고 능력을 주시는 거다. 근데 그 직무를 맡게 되었는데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다. 문을 지키는 사람들이니까요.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파수하는 사람들이다. 파수꾼들이다. 이런 말입니다. 파수꾼들은 낯선 사람이 오는 건 아닌지, 혹은 안에 있는 예루살렘 백성들을 위협하는 사람, 왕을 해코지하려고 하는 사람이 오는 것은 아닌지를 지키는 사람들이죠. 예를 들면 나라가 다른 나라입니다만 페르시아 때 모르드개가 문지기였잖아요. 문지기. 그래서 빅단과 데레스라고 하는 사람이 아하수에로 왕을 죽이려고 하는 음모를 꾸몄을 때 그것을 미리 알아차려 가지고 왕에게 전달하면서 왕을 구했던 그게 바로 문지기 역할입니다. 만약에 문지기가 이 사실을 알고도 무시해버린다면, 모른 척 해버린다면 왕이 죽는 일이 일어나게 되고 나라는 발칵 뒤집혀지는 거죠. 문지기에게는 책임이 있는 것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문지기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동서남북에 다 나 있는 문들, 여러 개의 문들을 다 보살피는 그러한 일들을 했습니다. 시편 84편에 보면 이 고라 사람들이 이제 문지기인데 시편 84편에 이런 시가 있죠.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낫다. 다른 데 첫날 있는 것보다도 첫날이면은 얼마나 됩니까? 1년 365니까 한 3년 좀 안 되는, 그죠? 3년 있는 것보다도 주님의 궁정에 하루 있는 게 좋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는 악인의 장막에 거하는 것보다도, 악인들은 사실은 이제 부가 많잖아요. 돈도 많고 남의 거 빼앗아서 나쁜 짓을 살아가니까 그 장막에 거하는 것보다도 하나님 성전의 문지기로 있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봐도 악인의 장막, 풍요로움이 있고 부유함이 있고 차고 넘치는 쾌락이 있는 그곳이 좋을 것 같은데 나는 문지기로 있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 첫날보다도 하루라도 여기 있는다면 더 좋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얼마나 성전을 사모하는지 그 마음이 들어가 있죠. 근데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다른 이유가 아니라 악인의 장막이 화려하지만 그것보다 예루살렘 성전이 더 화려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곳에는. 악인의 장막에는 하나님이 없으니까. 근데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은혜와 영화를 주시는 분이시다. 좋은 것을 아끼지 않는 분이다. 성전에 계신 하나님이 계시기도 하지만 그 하나님이 해가 되시고 때로는 보호하시는 방패가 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영광을 주시고 그러면서 좋은 것을 아끼지 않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고라 자손은 성전을 사모했던, 문지기로 있는 것 자체도 행복했던 그것이 바로 고라 자손들의 고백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하나님께 의지하는 자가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리 악인의 장막에 풍요로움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쾌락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보다도 나는 하나님이 더 좋고 하나님이 계신 성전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문지기 사실은 어떤 곳에 보면 굉장히 고위직이고 어떤 곳에 보면 좀 하찮게 보일 수 있는데 어쨌든 하나님이 지목하여 세우신 사람들이고 고라 자손이면 비아론 계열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굉장히 이제 높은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이 성전 문지기라는 것을 너무나 기뻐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문지기는 하찮은 직업일 것 같잖아요. 근데 이 문지기도 여러분 성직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한국교회 오류가 무엇이냐면은 목회자들, 선교사님들 이런 사람들만 성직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신부님들 이런 사람들. 성직이 맞지만 그것만 성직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사회에서의 그 직장, 그게 직분들, 가정에서 여러분 이 교회에서 주신 직분들 이게 모두 다 성직입니다. 하나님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하나님이 복으로 주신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거잖아요. 우리 능력으로 얻어낸 게 아니잖아요. 사회에서 직장이나 뭐 이렇게 리더십에 있다든지 가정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그걸 우리 힘으로 된 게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셨기 때문에 된 것이기 때문에 모두가 다 성직입니다. 그래서 직장을 옮기더라도 성직에서 성직으로 옮기는 겁니다. 이 앞에 건 아니고 뒤에 게 더 옳다 이것이 아니고 성직에서 성직으로 올리는 것이고 옮기는 것이고 소명에서 소명으로 옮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인식을 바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일터가 단순히 돈벌이 하는 곳이 아닙니다. 가정도 어젠가 말씀드렸죠. 단순히 잠자는 곳이 아니에요. 바로 그곳에서 해야 될 일, 주신 일이 성직입니다.
그게 여러분 소명의 현장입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이 맡기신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성직에 맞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우리 이 인식부터 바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사업장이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의 이익을 위해서, 내 노후를 위해서 살았다면 그곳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직장이라고 바꿔보십시오. 일터라고 바꿔보십시오. 그러면 태도가 달라집니다. 거기서 불법을 행할 수 있습니까? 거기서 속일 수 있습니까? 사기칠 수 있습니까? 못하거든요. 근데 내 이익과 내 유익을 위해서, 남보다 더 잘 되기 위해서 좋은 집에 살려고 이렇게 하다 보면 욕심이 들어가게 되니까 불법도 저지르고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남도 다 그렇게 하니까 나는 괜찮아 이렇게 또 여긴다는 거죠. 그래 그렇게 생각했던 삶의 자리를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성직이니까. 성직이니까. 그런 의미를 가지고 바라본다면 거기에서는 정직해야 되고 친절해야 되고 성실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일을 해야 되고 돈 버는 목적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돼야 된다는 것. 이렇게 온전히 여러분 이 생각 하나만 바꿔도 밥벌이 하는 곳, 성직 이렇게 생각 하나만 바꿔도 삶의 태도가 달라지고 삶의 목적이 달라지고 방향이 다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문지기가 너무나 기뻐하면서 하나님이 맡기신 일이니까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살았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교회, 가정, 직장, 사회 속에서 있는 모든 직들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성직이고 그게 복으로 주신 것이고 그것을 감당할 능력도 주신다고 하셨고 맡기신 일을 잘 감당하게 될 때 예루살렘 성 안이 다 안전하게 보호되듯이 여러분들이 성직의 삶을 잘 살아간다면 가정이 든든해지고 사회가 든든해지고 우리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